내 마음에 쉼표가 필요한 지금 동화로부터 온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송버드 동화로부터 온 편지는 여원미디어와 함께하고 있으며 오늘 소개해드릴 동화는 갯벌에 사는 도깨비, 방귀쟁이 뻘도깨비입니다. 어릴 적 우리를 두려움에 떨게 했던 도깨비를 만나려고 하는데요. 오늘 만나는 도깨비는 악당일까요? 착한 도깨비일까요? 어떤 모습일지 상상하시면서 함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사람 사는 곳이라면 어디든 도깨비가 살았으니 앞산, 뒷산 산도깨비, 굴뚝에는 뚝도깨비, 뒷간에는 똥도깨비, 갯벌에는 뻘도깨비, 도깨비, 도깨비, 물도깨비 허다한데 방귀 끼는 도깨비는 뻘도깨비렸다. 방귀 소리도 희한해라. 볼록 볼록 뿡뿡 뻘까락 뿡. 방서방이라는 착하고 부지런한 어부가 있었어. 방구돌이라는 외아들이 있었는데 이름값을 하느라고 날 때부터 유별났지. 첫 울음 대신 방귀를 뀌었거든. 방귀 소리가 어찌나 컸던지 들보가 쿨렁쿨렁, 구들이 울렁울렁. 갯벌 속에서 잠자던 뻘도깨비 귀에까지 들렸나 봐. 그 소리에 깜짝 놀라 잠에서 깨어났다지 뭐야. 세월이 흘러 어느새 방구돌이가 6살이 되었어. 아버지는 배를 타고 고기 잡으러 가고 어머니는 갯벌에 조개 주우러 가면 방구돌이 홀로 남아 바닷가에서 놀았어. 누가 누가 잘하나 방귀 끼기 내기하다 뻘도깨비와 방구돌이는 둘도 없는 친구가 되었지. 그러던 어느 날 밤, 콰르르 쾅! 폭풍우가 몰아쳤어. 방구돌이와 구돌어멈은 잠이 오지 않았지.
구돌아범 방서방이 돌아오지 않았거든. 한 배 가득 잡아오마 하고 나갔건만 물고기는 고사하고 방서방은 목숨이나 무사할지. 폭풍우가 몰아쳐도 방서방은 그물질을 계속했어. 사또에게 세금을 바치려면 물고기를 더 많이 잡아야 했거든. 다음 날 폭풍이 물러가고 방서방은 돌아왔어. 물고기는 다 놓치고 목숨만 겨우 건져왔지. 세금으로 낼 물고기가 없으니 방서방은 꼼짝없이 잡혀가고 말았어. 죄인에게 곤장을 쳐라! 인정 없는 사또가 곤장을 명했어. 에이고 데이고 살려주시오 사또 나으리. 무슨 수를 써서라도 사흘 안에 밀린 세금을 올리겠사옵니다. 방서방은 땅바닥에 머리를 조아리고 빌었어. 사흘이라 했겠다. 만일 이번에도 어긴다면 살아남지 못하리라. 방서방은 부랴부랴 배를 몰고 바다를 나갔건만 하루가 지나고 또 하루가 지나도록 물고기는 안 잡히고 한숨만 한 배 가득이야. 에이구 대구 어이할꼬 죽을 일만 남았구나. 내 한 목숨 죽는 데야 무엇이 아까울까. 못난 남편 잘못 만난 구돌어먼 불쌍하다. 못난 아비 잘못 만난 구돌이가 불쌍해. 6살 방구돌이 아무리 철없기로 집안 사정 모를까. 한숨을 내쉬는데 뻘도깨비가 눈치채고 물었어. 돌아 돌아 방구돌아, 무슨 근심 있는 게냐? 우리 식구 다 죽게 생겼다고 울먹울먹 대답하니 뻘도깨비 귓속말로 여차해서 저차하면 여차저차 될 것이니 여차저차 하라며 방법을 일러주었어. 신이 난 방구돌이 집으로 돌아와서 여차저차하면 될 것이라 부모님한테 말했지.
누가 일러주던? 구돌어멈이 물었어. 내 친구 도깨비가 그랬어요. 방구돌이가 대답했지. 기가 막힌 구돌어멈은 혀를 끌끌 차는데, 여차저차 아니 된들 믿져야 본전일세. 방서방은 곤방대 피워 물며 아들 말을 새겨들었어. 사흘째 되는 날, 방서방은 배를 띄워 바다로 나아갔어. 방귀가 뽀글뽀글 뽕뽕, 물방울이 방울방울. 옳거니 저기로다. 물방울이 생긴 곳에 도깨비가 있다 했지. 아들이 일러준 대로 쑤어온 메밀묵을 바다에 던지면서도 반은 믿고 반은 의심했어. 스스로가 한심해서 한숨을 푹푹 내쉬는데 세상에나 세상에나 놀랄 일이 벌어졌어. 그물 가득 터질 듯이 물고기가 올라왔거든. 방서방은 신이 나서 그물을 당겼어. 빈말하는 도깨비가 세상 천지 어디 있겠어. 뻘도깨비가 방구돌이에게 말한 대로 물고기를 몰아준 거야. 아! 무서운 표정을 지어 물고기들을 그물 속으로 몰아넣었지. 방서방이 사또에게 물고기를 바쳤더니, 이리 많은 물고기를 무슨 수로 잡았는고? 어디서 훔친 것은 아니렸다. 의심 많은 사또가 방서방을 다그쳤어. 방서방은 도깨비 이야기를 낱낱이 고했지. 무어라? 도깨비가 물고기를? 여봐라! 이놈을 당장 옥에 가두어라. 필시 어디서 훔쳐오고서 거짓말을 하는 게야. 못된 사또가 또 생사람을 잡지 뭐야. 구돌아범이 억울한 옥살이를 하게 되자 방구돌이는 도깨비를 찾아가 모든 일을 얘기했지. 못됐다 못됐다 소문이 자자하더니 참으로 못된 사또로다. 도깨비는 혼잣말로 중얼거렸어.
그날 밤 사또는 신기한 꿈을 꾸었어. 배를 타고 바다에 나가 물방울이 솟는 곳에 메밀묵을 던졌더니 큰 물고기들이 그물 가득 걸려들었어. 그물을 막 올리려는데 어라? 잠에서 깨고 말았지. 다시 잠들면 또 그 꿈이야. 대여섯 번을 똑같은 꿈만 꾸었으니 얼마나 약이 올랐겠어. 내 기어이 잡고야 말리라. 다음날 꼭두새벽 잠에서 덜 깬 사또는 무엇에 홀렸는지 메밀묵을 챙겨들고 다짜고짜 배를 띄워 바다로 나아갔어. 과연 꿈속에서처럼 물방울이 솟는 곳이 있었으니 메밀묵을 던져주자 큰 물고기들이 끝도 없이 몰려드네. 꿈에서야 못 잡았지만 이번에는 달랐어. 사또 나으리 드디어 납시셨군. 욕심이 없으면 살아서 돌아갈 것이고 욕심이 많으면 짠물 맛 좀 볼게야. <laughs> 도깨비가 중얼거렸어. 사또는 몰려드는 물고기들을 한 마리라도 놓칠세라 쉴 새 없이 잡아 올렸는데 저런 딱한 일이 있나? 무거워진 배가 바닷속으로 잠기는 것도 모른 채 계속해서 잡고 또 잡았어. 물론 그날 뒤로 욕심꾸러기 사또를 본 사람은 아무도 없었지. 마을에는 평화가 왔어. 사람들은 모두 행복했지. 배를 타고 나갔다 하면 물고기가 한 배 가득이었거든. 방구돌이는 누가 도와주었는지 잘 알고 있었어. 그래서 도깨비를 만날 때마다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했대. 도깨비야, 고마워.